토익에 관해서 뭐를 모르는지조차 몰라서 질문 자체를 모르겠다고요? 200문제를 2시간 만에 푸는 거는요. 와, 이건 진짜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출근하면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안녕하세요. 오, 반가워요. 오늘 첫 출근했어요? 네, 제가 바로 여러분의 직속 선배 장종훈입니다. 영어 점수 up 시켜주는 장 선배. 토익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RC 파트 5부터 시작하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고요? 이게 파트 5에서 문법과 어휘를 잘 잡아두면 당연히 파트 6랑 파트 7의 긴 지문들에 대한 독해가 잘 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RC뿐만 아니라 LC 파트에서도 문장을 영어로 듣고 이해가 돼야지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파트 5부터 시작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보세요. 파트 5가 파트 6에 비해서 훨씬 짧죠. 그쵸? 훨씬 더 직관적이다라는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yes or no라고 물어보는 느낌이 좀 들죠? 맞습니다. 파트 5의 문제는요, 문법 문제와 어휘 문제로 나눠져 있죠. 자, 각 문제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문법 문제는 잘 봐요. 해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보기부터 먼저 보셔야 합니다. 보기가 어떻게 생겼냐? 비슷하게 생겼어요. 보기가 비슷하다라는 말은 이게 바로 품사를 물어보는 문제라는 점 체크. 품사를 묻는 게 뭐다? 바로 문법 문제라는 점이에요. 문법 문제를 풀 때 꿀팁 나갑니다. 잘 들어요. 항상 동사부터 먼저 찾으세요. 동사를 찾게 되면 문법, 그 문장의 구조가 보이게 되고요. 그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면 무엇이 비었는지, 어떤 품사가 필요한지 알 수 있거든요. 두 번째 가볼까요? 보기부터 먼저 보세요. 항상. 짜라잔. 보기가 조금 다르게 생겼다. 그쵸? 보기 다름. 보기가 다르다는 게 무슨 뜻이냐? 이건 품사가 아니라 뜻. 뜻을 아셔야 풀 수 있는 거예요. 즉, 바로 올라와서 해석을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LC에서는 토익에서 시간 관리를 해주는데 RC 파트에서는 시간 관리를 학생분들이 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 관리에 실패한 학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배로서 드리는 조언은 파트 5, 6 문제를 20분 컷을 내셔야 돼요. 20분 내로 다 푸시고 파트 7의 남은 시간을 싹 다 투자하셔야 돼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영어 점수를 up 시켜줄 영업부 장종훈이었습니다. 내일 또 봐요.